안녕하세요. 길카티비 길링입니다. 현대 디지털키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선 현대 디지털키를 안드로이드 구글 맵에서 어플을 현대 디지털키 어플을 설치를 해 주십니다. 현대 디지털키를 어플을 설치를 하시고 회원 가입 그리고 본인 인증을 통해서 로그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현대 디지털키 차량 구매한 네, 구매 정보도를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차하고 우선 연결을 시켜 어, 주셔야 되는데 엔에프씨 설정을 통해서 차하고 디지털 키가 연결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차량을 엔에프씨 설정을 해주시고, 네, 차량의 디지털 키를 네, 등록을 하기 위해서 어, 셋업을 눌러주시고 차량을 눌러주시고요. 네, 거기 디지털 키를 이제 눌러주셔서, 아, 꼭 처음에 등록할 때는 키를 가지고 어, 있어야지만 핸드폰 디지털 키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등록 버튼을 누르면 핸드폰을 저희 무선 충전하는 기-, 부분 위에 올려, 어, 놓아야 되시고요. 그렇게 기다리기만 하면 차하고 스마트폰하고 이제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어플하고 네, 저희 이제 디지털 키 어, 어플을 통해서 이제, 어, 차하고 이렇게 좀 연결이 되는 거였고요. 어, 제가 이제 이게 다 끝나고 나서 키는 없이, 키 없이 디지털, 어, 키를 통해서, 어, 네, 시동을 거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계기판에 디지털 키가 등록이 되어 있다고 나오고, 지금 이 핸드폰 디지털 키를 통해서, 어, 바로 시동을 걸고, 네, 지금 드라이브를 넣고, 네, 운전까지 하게 됩니다. 이렇게 운전을 하실 동안은, 어, 핸드폰을 그 이제 무선 충전, 충전하는 부분 위에서 빼서 따로 이렇게 뭐 주머니나 다른 데 두셔도 되십니다. 네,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